안녕하세요. 지역 케이블 방송사 네 곳이 각 지역의 맛과 멋을 발로 뛰고 직접 찾아 알려드리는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광주방송 아나운서 박아름입니다. 오늘 찾아갈 첫 번째 맛집은 울산의 미경산 암소한우 전문 식당입니다. 한 번도 출산을 하지 않은 한우를 미경산 한우라고 하는데요. 대중적이진 않지만 그래서 뭔가 특별한 서비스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울산의 미경산 암소 한우 전문 요리점 함께 만나보시죠.
짠! 안녕하세요, 박짝포터예요. 아우, 제가 오늘 또 여러분께 아주 엄청난 곳을 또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맛 좀 안다, 내가 또 저 먹는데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또 요걸 좋아하잖아요. 오마카세. 한식, 뭐 양식, 중식, 좀 다양한 종류의 오마카세가 있다면 요것도 들어보셨는가 모르겠네요. 한우도 오마카세가 있습니다. 오, 한우에 셰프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다 하거든요. 아, 벌써 침이 나오네요. 오늘 우아하게 한번 따라와 보시죠.
오감 만족! 맛의 여정이 펼쳐지는 이곳!
오! 아, 너무 고급진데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풍스러운 미식의 무대가 펼쳐집니다.
혹시 사장님 계시나요? 사장님, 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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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사장님 또 이런 멋진 곳에서 만나뵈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사장님 진짜 이 가게가 너무 멋있고 고급스럽고 진짜 그냥 뭐랄까 그냥 먹어도 이제 다 맛있게 느껴지는 그런 인테리어인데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laughs> 아, 저희는 이제 한우 전문으로 하는 그 코스 요리.
네. 아,
자리에 앉는 순간 본격적인 한우 코스 요리가 시작되는데요. 먼저 울진에서 당일 잡은 문어와 각종 채소의 조화가 돋보이는 세비체부터 육회 위에 캐비어를 올린 타르타르, 거기에 부드러운 식감이 살아있는 샤브샤브까지 각기 다른 매력의 세 가지 맛이 오늘 미식 여정을 위한 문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아우 사장님 이렇게 멋진 음식 앞에 있으니까 사람이 좀 경건해지네요. <laughs> 아니 지금 세 가지 코스 요리가 이렇게 먼저 나와 있는데, 아니 코스가 일곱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이 세 개만 해도 굉장히 좀 만족스럽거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하지만 이제 입맛도 만족스러운지 한번 맛을 볼게요.
네.
코스의 시작은 입맛을 깨워주는 산뜻한 맛으로 시작해봐야죠.
음!
상큼하시죠?
너무 맛있어요.
소스는 유자 드레싱으로.
음!
네,
상큼하고 그러니까 식, 식욕을 올리기 딱 좋은 맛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머, 이렇게 맛있다고요?
맞습니다. <laughs>
음, 음, 너무 맛있어.
쫄깃한 문어에 루꼴라와 올리브, 토마토가 더해져 입맛이 제대로 살아나는데요. 다음 코스를 기다리게 하는 미식의 워밍업 완료입니다.
사장님, 처음부터 강한 거 주면 어떡합니까?
네.
이 강력한 음식을. 반칙 아닙니까?
아, 그러세요?
<laughs>
다음 코스는 타르타르가 등장하는데요. 부드럽게 입안을 감싸는 고추장 베이스의 육회에 달걀의 부드러움과 캐비어의 짭조름함이 함께 어우러져 입안에서 깊은 감칠맛이 퍼진다고 하죠. 이어지는 코스는 한우 샤브샤브. 얇게 썬 한우에 뜨거운 육수를 붓는 순간 사르르 녹아내리는 식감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간이 딱 됐네요. <laughs> 아, 딱 제 스타일이에요.
괜찮아요.
아니, 간이 짜지도 않, 않는데 감칠맛이, 어, 좀 죄송하지만 들어서 한 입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기본에 그 일반적으로 먹는 샤브샤브랑은 조금 다른 맛이거든요.
그렇죠. 틀리죠. 네.
더 깊이 있는 맛.
음,
거기에 요 소고기의 이 특유의 향이 묻어나서 이 풍미를 더 높여주네요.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무슨 심사, 심사 보는 듯한 느낌으로 너무 공정하게 계셔서.
그럼 오늘 통과인가요? 통과된 겁니다.
패스입니다. 무조건 패스시고.
아,
입맛이 충분히 살아났다면 이제부터 진짜 한우 코스 요리의 진가가 발휘되는데요. 짚불향을 머금은 한우 한 점에 옥수수의 달콤함, 거기에 우니의 바다내음이 더해지며 부드러움과 고소함, 짭조름함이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고 하죠.
음. 와, 이제 오감 다섯 가지의 맛이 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짚불, 이 숯불에 구운 그 그윽한 불의 향과 살치살의 이 육즙, 그리고 이 옥수수의 부드러움과 이 우니의 이 바다의 향, 그리고 이 꽃의 이 아름다운 조화의 멋의 맛까지.
네. 그렇죠. 아,
와, 오감을 만족시키는 맛인데요.
어,
짚불향의 여운을 지나 이번엔 한우의 품격을 더욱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화로구이가 준비됩니다.
등심. 아, 근데 진짜 고기 질이 딱 봐도 좋아 보여요. 정말 좋아 보여요.
그런가요?
오, 이 맛있게 익어가는 이 소리. 또 직접 구워주시니 얼마나 좋아요. 이게 또 지인들과 사랑하는 사람과 이게 또 한 잔 기울이면서 얘기를 하는 사이에 또 세팅이 된다는 거잖아요.
화로 위에서 한우의 진짜 매력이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저희 고기는 부드러워서 크게 또 드셔야 또 육즙이 나오면서 또 그 또 풍미가 더해지기 때문에 저는 일부러 크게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
고기는 크게 한 입 먹는 게 제맛이죠.
음.
어떠세요?
음. 씹을수록 더 맛있어요.
<laughs>
음, 음. 마늘 후레이크를 이렇게 올려 먹나요?
네, 올려서.
이렇게? 어, 통마늘처럼 이렇게 또 후레이크를.
네, 네. 안심은 또 안심하시고 드셔도 되죠.
네. 어, 진짜 안심 가는 비주얼이에요. 우와! 진짜 부드러워요.
<laughs>
와,
거기에 달큰한 간장 소스를 묻힌 양념구이도 준비되는데요. 불향과 어우러진 한우의 육즙이 입안을 가득 채워줍니다.
어떠세요, 양념?
완전 다른데요, 느낌이?
음.
음! 감칠맛이 입안에 가득 잡으면서 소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 본연의 간장 베이스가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음.
소고기의 다양한 맛을 맛볼 수 있다는 거 확실히 온몸으로 느끼고 갑니다.
어.
와.
뒤에 음식에 아직 하나 더 남아서.
지금 메인의 메인의 메인을 거듭했는데 또 남았다는.
이어서 심상치 않은 기계가 등장하는데요. 정체가 궁금하네요.
어머, 어머머, 어머머, 대박.
이곳에서는 얼음 대신 꽁꽁 언 한우를 곱게 갈아 특별한 빙수를 만드는데요.
우와.
들어는 봤나 팥빙수! 이름만큼 맛도 정말 궁금합니다.
와, 이 메뉴가 팥빙수.
네, 맞습니다.
이름 너무 잘 지었는데요. 아니, 팥빙수도 독특한데 소고기 저 기계, 가는 기계가 와, 이 퍼포먼스가 진짜 예술이에요.
네.
이 손님들이 또 어, 보는 재미가 쏠쏠한데 고강도의 노동 강도가 아주 엄청난 음식이거든요.
아, 신경 많이 썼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하, 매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뺄까 생각 중입니다.
진짜 힘드신 것 같은데 보는 재미가 너무 있어요.
네.
당분간 좀 유지해 주세요.
아, 그래요?
지금 여름철 겨냥을 해야 되거든요. 팥빙수.
고소한 육향에 쓱쓱 비벼먹는 재미까지. 이건 그야말로 빙수의 신세계입니다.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음. 소스랑 너무너무 찰떡이에요.
네.
소고기가 이게 부드럽게 이 혀에 쫙 달라붙어요.
네. 음, 뭐, 네, 맞아요.
이게 어, 되게 부드럽게 쫙 달라붙는 느낌인데 간도 간이고 비주얼, 맛, 뭐 간 완벽해요 진짜.
음,
와, 계속 들어가는데 큰일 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우 코스의 피날레, 디저트까지 등장해줍니다.
정성과 이게 맛이 다 녹아들어 있어서 먹는 내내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또 우리 맛, 이 맛있는 한우 코스 좀 많이 사랑해 달라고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이쪽 카메라를 보시고 즉석에서. <laughs>
어, 소고기 코스 요리 전문점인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한우 코스 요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이라고도 불리는 경남 산청의 남사 예담촌에서 특별하고 창의적인 마을 투어와 행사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전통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현장을 서경방송이 소개합니다.
농촌에서 만나는 새로운 경험, 농촌 크리에이투어를 아시나요? 참여하고 배우고 휴식하며 농촌의 진정한 가치를 누리는 특별한 관광 상품. 시간을 거슬러 추억을 거슬러 리마인드 청춘, 리마인드 웨딩 함께 떠나보시죠. 아름다운 한옥이 어깨동무하듯 이어진 고즈넉한 마을, 여기는 산청 남사 예담촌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일 호답게 전통의 멋이 넘치는 이곳에서 오늘 여행 첫 여정이 시작되는데요.
농촌 크리에이투어 여행 상품은 산청의 대표적인 관광지는 물론 농가 맛집, 농촌 체험마을을 방문하는 여행 상품으로 산불로 피해 입으신 국민들에게 큰 위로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산청의 대표 관광지도 둘러보고 우리 가족 추억도 쌓고 여러 주제의 농촌 크리에이투어 상품 중 오늘은 리마인드 청춘, 리마인드 웨딩 여정을 따라가 봅니다. 두 분 사십 년 세월을 넘어 다시 새 신랑 새 신부가 된 기분 어떠세요?
많이 설레이고 떨리네요. 먼저 결혼할 때는 드레스를 입고 했는데 오늘은 또 전통 혼례를 올리니까 마음이 막 떨리고 <laughs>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오늘 전통 혼례는 남사 예담촌 안에서도 면우재 앞마당에서 진행되는데요. 요즘은 시골에서조차 보기 힘든 전통 혼례를 직접 체험할 수 있다니 이런 여행 상품 어떻게 만들게 됐을까요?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일 호로 선정되어 있는 마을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마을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이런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곳에서 정말 사라져가는 우리 문화를 좀 재현, 되새겨 보자는 그런 의미도 있고, 우리 마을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접할 수 있도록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것으로 해서 전통혼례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신랑 출, 우차 집안자 이종. 신랑은 입장하고 기릉아범은 그 뒤를 따라가세요.
요즘 결혼식과 마찬가지로 신랑이 먼저 입장한 후 신부를 기다리는 우리네 전통 혼례. 정절의 상징, 기러기 한 쌍까지 놓고 나면
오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하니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긴 세월 함께하며 아들, 딸, 손자, 손녀까지 다복한 일가를 이룬 부부. 술을 담아 신랑 신부 나눠 마시고 하객들 향해 인사까지 올리니 두 사람의 인연 더욱더 깊어진 느낌입니다.
그 제가 어렸을 때 그 부모님 결혼 사진을 봤습니다. 결혼 사진을 이렇게 이제 보고 어, 리마인드 웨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더 늦기 전에 이렇게 꼭 한번 그 해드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산청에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그 전통 혼례 이렇게 그 체험을 체험도 하고 진행하게 돼서 어, 상당히 좀 기분도 좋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리마인드 웨딩을 마친 뒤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일 호 남사 예담촌의 고즈넉한 풍경을 눈으로 담아봅니다. 마을 구석구석 시골 정취도 느끼고 주민들이 직접 만든 특산품도 구경하고 하루가 금방 가네요.
남사 예담촌은 그 이름이 말 그대로 옛스런 담이 지금 어우러진 곳입니다. 그 옛날부터 돌담이 저희들 마을 주변에 많았는데 그 돌담을 브랜딩해서 남사 예담촌이라는 이름을 했습니다. 그 고가와 담이 잘 어울려지고 또 그리고 그 오래된 수백 년 된 나무들이 특히 부부 회화나무라든지 육백 년 이상 된 감나무 등 옛 나무들과 그 담들이 잘 어울려진 마을입니다.
산청에서 일박 이일을 보내는 농촌 크리에이투어, 남사 예담촌 안에 자리한 한옥 펜션에 여정을 풀며 첫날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어, 산청 남사 예담촌에 와서 부모님 전통 혼례를 또 이렇게 해드려보고 또 저희 가족도 평소에 입어보지 않는 한복을 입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산청 크리에이투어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전날 여행 주제가 리마인드 웨딩이었다면 오늘 여행 주제는 리마인드 청춘!
요 전체가 동의보감촌인데 동의보감촌은 지금 올라가면서 엑스포 주제관, 산청 한의학박물관, 그 다음에 한방기체험장, 무릉교 이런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엑스포 주제관이라는데 왜 엑스포 주제관이라 하는가 하면은 이천십삼 년에 이게 엑스포 하면서 그 당시 세계 엑스포 주제가 전통의학이래요. 전통의학. 의학이 아니고 전통의학인데 전통의학의 주제인데 그 주제를 여기서 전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엑스포 주제관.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세계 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와 산청 한방 약초축제까지 다양한 행사의 주무대가 돼준 엑스포 주제관. 다른 나라에선 어떤 전통의학을 활용하고 또 지켜가고 있는지 눈으로 열심히 보고 익혀봅니다. 이번에는 동의보감촌의 하이라이트, 기천문을 따라 진짜 기 받으러 갑니다.
한방 기체험장이다. 기할 때 기는 기운할 때 기. 그래서 뭐냐면 한방으로 기를 체험하는 곳이다 이 말이죠.
기천문을 따라 들어가면 민족의 영산인 백두산에서 지리산 천왕봉까지 맥이 이어져 좋은 기가 모여있다는 동의전에 도착하고 지금부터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합니다. 하늘의 기를 받는 석경, 둥글넓적 거북이 등 모양의 귀감석, 복을 담아내는 그릇 복석전까지 세 개의 바위에서 우리 가족 기 충전! 좋은 기가 흐른다는 동의보감촌의 신비, 이번엔 빨간 육각형 터널이 인상적인 다리 앞에 섰는데요.
여기 무릉교인데 왜 무릉교인고 하니 요 왕산하고 필봉산 사이에 계곡이 하나 있어요. 계곡이 무릉계곡이라. 그 무릉계곡에 걸쳐놓은 다리니까 무릉교다.
좋은 기운이 흐른다는 무릉교도 사이좋게 통과하는 가족들. 산청군 크리에이투어, 이번에는 동의보감촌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여행도 좋지만 일박 이일 여독도 만만치 않을 우리 가족들, 뭔가 특효약 없을까요?
우리 한의학 그러면은 뭐 정체도 모르는 까만 물 아니면은 아픈 침 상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진짜 한약은 허브로서 직접 냄새도 맡고 만져보고 그 다음에 어, 몸 편안하게 이제 자면서도 피로 풀 수 있는 뜸 같은 여러 가지 한방 체험을 하는 곳입니다.
왕뜸으로 피로를 싹 푼 뒤에는 기운을 북돋는 공진단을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한방에서 최고로 좋다는 재료만 엄선 또 엄선해 만드는 보약 중에 보약. 내가 혹은 가족이 먹을 공진단을 직접 만들며 내 가족의 건강을 다시 한번 기원해 봅니다.
이제 처음 뜸을 시작하기 전에는 너무 뜨거울까 봐 조금 고민했었는데 해보니까 별로 뜨거지도, 뜨겁지도 않고 너무 좋았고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과 같이 공진단 만드니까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 땅 그리고 한의학의 힘을 체감한 다음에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유명한 산청 수선사로 향했습니다. 연못과 정원이 어우러진 풍경을 감상한 뒤에는 약초의 고장 산청에 왔으니 산청 약초시장 약초체험관도 들러야죠. 온 가족 약초향 가득 족욕을 함께하며 차분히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어, 올해 그 아버지 칠순이시기도 하고 가족 여행으로 산청에 오게 됐는데 남사 예담촌에서 전통 혼례 그 리마인드 웨딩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 동의보감촌에서 그 쑥, 그다음에 그 공진단 만들기 체험도 하고 수선사에서 아름다운 정원도 보고 너무나 그 행복하고 즐거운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즐거웠습니다.
한옥이 아름다운 남사 예담촌에서 전통 혼례부터 한방향기 가득한 동의보감촌에서 으라차차 건강 충전까지 산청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여행. 여러분도 농촌 크리에이투어로 농촌 경제도 살리고 특별한 추억도 쌓는 거 어떠신가요?
우리가 흔히 아는 삼겹살, 목살이 아닌 콧살, 볼살 등등을 뒷고기라고 한다는데요. 물량이 적어서 정식 상품으로 판매하기에는 부적절해서 그런 명칭으로 불렸지만 점차 이곳들의 맛과 육질의 매력이 알려지면서 이 부위만을 다루는 전문 식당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광주의 한 뒷고기 전문점이 입소문을 타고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봅니다. 광주 중흥동의 흔한 주택가. 그런데 이곳에 뒷고기로 이름난 곳이 있다는군요. 궁금증과 설렘을 갖고 함께 찾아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중흥동에 소문난 고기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사장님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중흥동에서 뒷고기 전문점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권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또 소문이 아주 많이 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또 뒷고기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뒷고기가 뭔지 설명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뒷고기는 그 돼지의 머리 부분을 특수 부위에 있는 거를 말하는데 부위가 한 여섯 가지 정도 될 거예요.
네.
이게, 이게 보통 이게 머리가 머릿고기의 특수 부위가 우리 국밥 먹는데 거기에 국밥에도 다 들어가는 재료거든요.
아, 네. 네. 음.
이렇게 미리서 작업을 해 놓은 거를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해놓은 거를 제가 숙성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판을 지금 만들기 위해서 제가 저울에다가 이렇게 중량, 이거는 항정살입니다. 항정살을 이렇게 썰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관자살은 여기 눈하고 광대뼈 사이에 있는 거를 관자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포를 떠서 하면은 더 빨리 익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콧살을, 콧살도 역시 세 개. 그래야지 먹을 때 빨리 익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이것도 역시 포를 이렇게 뗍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근데 국밥을 먹을 때는 막 이게 어떤 부위인지는 잘 모르고 그냥 먹는데 이렇게 구이로 먹다 보니까 또 어, 이게 어떤 부위구나 하면서 또 색다른 맛을 맛보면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이렇게 한 판을 이렇게 만들어 갖고 왔어요.
네.
그리고 손님들이 알기 쉽게 깃발을 제가 꽂아 갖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네.
근데 보시면 이게 이제 뒷고기, 뒷덜미, 이 머리에 뒷덜미, 여기를 말하는 것을 뒷덜미라고 하고요.
네. 네. 아. 네. 아.
뒷덜미를 한번 구워 볼까요?
네. 뒷덜미의 특징은 뭔가요?
뒷덜미의 특징은 꼬들꼬들하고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어요.
네. 아. 네.
이거는 아마 우리 리포터님도 드시면 깜짝 놀랄 것입니다.
음. 네. 아, 정말요?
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이제 뼈살.
네. 뼈살.
뼈살이 뭐냐면은 이제 얼굴 부위에 뼈 있는 부위에서 살을 이렇게 도려내서 그것도 만든 건데 이게 또 그렇게 맛있답니다.
음.
자, 뼈살은 딱 하나만 제가 올려볼게요.
오. 네.
뼈살은 그냥 돼지고기처럼 이렇게 바짝 구우면 질겨집니다.
네. 오.
그러니까 어떻게 굽냐면 소고기처럼 굽은 듯 안 굽은 듯 그렇게 구워서 드셔야 아주 식감이 남다릅니다.
네. 그래도 돼요? 아, 정말요? 어, 이건 어떤 식감인가요?
네. 이거는 그 말 그대로 소고기 맛?
아, 정말요?
네, 소고기 맛.
<gasps> 또, 자, 또 이제 소고기 같은 식감이 특징이라는 뼈살.
네, 한번 드셔봐요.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특제 소스에 푹 찍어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진짜 소고기 같은 식감이네요.
괜찮죠? 진심이에요.
오, 오, 입에서 녹아요.
진짜?
<gasps> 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콧살도 한번 드셔보세요.
콧살입니다. 요거는 이제 돼지 코 옆에 있는 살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맞아요.
이것도 굉장히 특수한 부위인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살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콧살을 되게 많이 즐겨 찾으세요.
어떤 거 좋아하시는 분들?
살만.
살만 좋아하시네요.
네, 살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기 때문에 이 콧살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오. <gasps> 이번에는 말씀해주신 대로 요 부추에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콧살. 네, 부추에 같이 드셔보세요.
오.
음, 부드럽죠.
음, 네.
부드럽죠.
이것도 거의 그냥 녹아서 없어지는데요? <laughs> 음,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찾습니다, 또.
네. 아, 정말요?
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딱인데요?
어, 그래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저기 뒷덜미살, 뒷덜미살.
음. 음.
맛있겠죠?
어.
자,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정말 꼬들꼬들해요.
오.
기름하고 쫄깃쫄깃한 맛이 입에서 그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좀 마약처럼 막 느껴진대나? 그 쫄깃한 맛, 예, 계속 찾게 된 맛.
계속 찾게 되는 맛. 아.
그래서 어제도 또 오셨답니다.
아, 정말요?
네.
이게 이제 가장 식감이 오독오독하고 꼬들꼬들해서 계속 찾게 되는 그런 중독적인 맛.
네네네. 네네네.
바로 뒷덜미살. 가장 처음에 소개해 주셨던 뒷덜미살인데요.
네, 뒷덜미살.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네.
꼬들꼬들하죠? 쫄깃쫄깃하셔서
음. 아, 왜 계속 찾게 된다고 하시는지 알겠어요. 아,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음.
너무 맛있죠?
아, 네. 너무 맛있는데요?
색다른 고기 맛에 이어 찾아간 곳은 또 다른 비주얼과 맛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디저트 맛집입니다. 초록과 핑크의 조화, 그리고 빨간빛의 딸기까지 어떤 맛이 숨겨져 있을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이렇게 상 앞에 앉아 있는데, 어우, 벌써부터 아주 입에 <laughs> 침이 고이고 아주 눈이 즐거운데요. <laughs> 메뉴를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빙수인데요.
네.
어, 저희가 실타래 빙수가 유명한데 그중에서 이제 항상 계절마다 계절의 느낌을 담아서 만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벚꽃 피스타라고 벚꽃 페스티벌 같은 느낌을 담은 빙수고요.
음.
여기 피스타치오 실타래 빙수에 벚꽃 크림 그리고 모두 수제로 만든 쿠키랑 저희 이제 화순에서 직송으로 받고 있는 신선한 딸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늘고 길게 실타래 빙수처럼 나와가지고 실타래 모양으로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좀 독특하게 크림 빙수로 만들어봤어요. 섞어 먹으면 딸기 케이크의 크림이랑 어우러져요. 코코넛 칩이라는 디저트를 수제로 만든 쿠키인데요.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이거는 섞는 것보다 이번에는 크림 빙수로 만든 거라서 크림이랑 아래 시원한 빙수랑 같이 떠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음. 아, 그럼 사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섞는 것보다 이렇게 과일이랑 같이 떠, 있는 그대로 떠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걸까요? 아.
벚꽃의 향기가 좀 나는 그런 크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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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벚꽃을 먹어본 적은 없지만 벚꽃을 먹는다면 진짜 이런 맛이 날 것 같은데요. 아, 먹자마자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꽃밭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laughs>
어울리지 않을 것 같으면서도 서로의 부족함을 완벽하게 채워준 쫄깃하고 고소한 뒷고기와 달콤하고 부드러운 향긋한 디저트 빙수의 맛까지. 광주에 오시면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서경, 울산, 금강, 그리고 광주방송이 함께 준비한 네트워크 발굴 서울금광. 다음에도 더욱더 풍성한 맛과 멋을 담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